오늘 추수감사 주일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혜와 또 감사가 충만한 추수감사 주일이 되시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고 또 아름답게 또 강단 또 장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떡과 과일 예배 마치고 가져가셔서 이웃과 이렇게 나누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오늘도 주 안에서 또 평안하고 또 감사가 풍성한 그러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매년 11월 셋째 주가 되면은 한국교회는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지금 우리들이 지키는 추수감사절은 아메리카에 정착한 청교도들에게서 그 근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순례 시조들인 필그림과 또 역사적인 이 플리머스 정착촌의 역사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북미 대륙, 즉 아메리카 최초의 정착촌은 버지니아 주에 세운 제임스 타운입니다. 그러나 이 제임스 타운은 인디언과의 갈등을 극복하지 못한 채 서로 300명씩 죽이는 피비린내 나는 살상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결국 제임스 타운은 더 이상 존속하지 못했고 대신 근처에 윌리엄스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국교회가 주류였기 때문에 이 청교도들은 국교회, 카톨릭, 로마 카톨릭과 갈등이 계속 심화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 국교회와 커다란 마찰들 속에 고난을 겪던 청교도들은 영국 국교회의 주교 제도와 중세 전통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1607년 국왕 제임스는 국교회 예배에 참여하지 않은 국민들, 특히 청교도들에게 벌금을 부과하고 구금하는 핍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핍박을 견디기 힘들었던 청교도들은 영국을 떠나 네덜란드로 갔다가 다시 미 대륙으로 향했는데 우리는 이들을 향하여 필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이 그룹은 존 로빈슨 목사와 윌리엄 브래드포드가 이끄는 그룹이었습니다. 1620년 1차로 당시 31살이 된 윌리엄 브래드포드를 포함한 저들은 청교도 35명과 함께 신대륙으로 향하는 또 다른 67명, 그러니까 102명이 되겠죠. 함께 영국의 플리무스를 출발했습니다. 자신들을 향하여 이 필그림, 즉 순례자라고 하였고, 미국 북미의 청교도 공동체를 이룬 102명의 선조들을 필그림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필그림이라는 뜻은 통과라는 뜻의 의미인 퍼르와 땅을 뜻하는 아게르의 합성어로 퍼르 아게르에서 나온 단어가 바로 이 필그림이라는 거죠. 1620년 9월 6일 필그림들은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고난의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대서양을 횡단하는 데 꼬박 두 달이 걸린 머나먼 항해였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11월 10 매사추세츠에 도착하면서 처음 떠나온 영국의 항구 이름을 따 플리머스라고 불렀습니다. 필그림 청교도들은 인디언들이 전염병 때문에 버리고 떠난 거주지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들 청교도들이 미처 몰랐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아메리카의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12월부터 3월까지 혹독한 추위는 102명 중 절반 이상의 죽음을 앗아갔습니다. 청교도 공동체는 제임스타운과 같은 곤고한 모습을 닮으며 소멸의 위기에 몰리고 있었습니다. 생존자 50명 중 건강한 사람이 6, 7명에 불과했지만 이들의 뜨거운 헌신으로 플리머스 공동체는 생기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긴 겨울이 가고 봄이 되었을 때에 인디안이 나타났는데 이 청교들을 향하여 웰컴 이라는 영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인디언은 사모셋이라는 인디언이었습니다. 이 사모셋은 다음날 자신보다 영어를 더 잘하는 스콴토라는 동료 인디안을 데리고 와 청교도 공동체를 도와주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귀인들이었습니다.
사모셋과 스콴토는 이곳을 지나는 영국 상선들과 교류하며 영어를 배운 인디안들이었습니다. 청교도들에게 곡식 종자를 주었고 농사법을 가르쳐 주었고 약초를 나누어 주어 저들의 생존을 도와주었습니다. 이들의 도움으로 청교도 공동체인 플리머스 정착촌은 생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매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생존과 번영을 기원하였습니다. 사모셋과 스콴토 두 인디언의 도움으로 1621년 11월 플리머스 공동체는 그곳의 추장인 마사소이트 추장과 90명의 인디언을 초청하여 추수감사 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들의 감사는 1년 농사가 아닌 자신들을 죽음에서 생존케 하신 신령한 영적인 감사였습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1789년 4월 30일 건국되고 제16대 대통령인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1863년 남북전쟁의 분수령이 되었던 게티즈버그 전투 직후 추수감사절을 국경일로 선포하였고 이후 매년 11월 넷째 주 목요일을 감사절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은 청교도들이 지킨 추수감사절의 전통에 따라 매년 11월 셋째 주일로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추수감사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구원받아 지금도 생존이라는 은총 속에 사는 것에 대한 감사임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항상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삶으로 살면서 언제나 감사를 잊지 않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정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1년 상반기를 우리가 마무리하며 7월 첫 주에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것처럼 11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절, 수장절을 우리가 하나님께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풍성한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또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계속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감사란 무엇일까요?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감사는 헬라어 유카리스토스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 은혜, 카리스란 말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신앙의 표현이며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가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은혜를 받은 신앙인인가 아닌가는 오직 감사로 테스트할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감사의 고백을 삶 가운데 표현하며 또 감사의 고백이 많아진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사는 삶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그 어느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물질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함을 입으셨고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림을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위하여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가난하게 되셨다는 거죠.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가련한 죄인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시고 나를 위해 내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으로 주셨다. 내가 현재 그의 영원하신 나라를 갈망하며 오직 한 가지 목적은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에게 감사하기 위해서다. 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최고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한 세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명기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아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감사하는 성도는 행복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9세기, 그러니까 800년대죠. 9세기에 이 세계를 지배했던 사라센 제국의 압둘라만 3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왕국인데 무려 49년을 통치했습니다. 그의 수입은 당시에 3억 달러가 되었고 세계 최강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3,321명의 아름다운 왕후들을 거느렸고 616명이라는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런 그가 숨을 거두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무엇일까요? 내가 오랜 세월 동안 명예로운 통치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정으로 행복을 누린 날은 단 14일 뿐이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49년을 나라를 통치했는데 행복한 날은 딱 2주뿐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보다 더 많이 가질 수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세상을 다 가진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톨스토이의 행복론을 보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다. 뭐라고요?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하지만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은 현재의 상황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가진 것을 충분하게 만들어줍니다. 행복의 척도는 감사의 깊이에 달려 있습니다. 왜 감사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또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 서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나의 아내가 되고 나의 남편이 되고 나의 자녀가 되고 살고 있는 이 땅을 사랑하며 감사할 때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 되고 교회 역시도 우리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삶 속에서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온 천하를 다 가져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 감사가 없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라는 거죠. 반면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이뤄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감사가 있기에 참으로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잃어버렸던 감사가 있다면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엉뚱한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뜻을 엉뚱한 곳에서 찾으려고 우리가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씨앗을 땅에 심으면 언젠가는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일종의 아주 귀한 씨앗이라는 거죠. 종자라는 거죠. 감사의 삶을 살면 반드시 감사에 대한 귀한 열매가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존 헨리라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최고의 해독제요, 최고의 방부제다. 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 해독제, 방부제. 행복의 또 다른 이름은 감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고린도후서 9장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아멘. 두 번째, 감사하면 지속적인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은 현재의 모든 사건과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성경 66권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었다는 거죠. 9명의 유대인 나병 환자들은 육신의 질병만 치료를 받았고 한 사람 사마리아인은 감사로 인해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까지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행복해지는 연습이고 원망은 불행해지는 연습이라는 거죠. 또한 감사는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21일 동안 강사로 나와서 말씀을 전하는 그분들의 사연들, 또 병마와 싸우고 있는 목회자, 선교사님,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께서 오병이어를 놓고 감사 기도했을 때 2만 명을 먹이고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감사하면 축복의 문이 열린다는 거죠. 지금 내 마음속에 감사가 있습니까? 감사하는 사람은 평생토록 행복하고 또 범사가 잘 될 것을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할 것을 찾아서 감사를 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감사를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축복을 이웃과 나누는 것이 또한 감사의 실천이라는 거죠. 나눔은 감사의 마음을 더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시편 50편 23절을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모든 상황에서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환난을 당할 때에 기도하면 깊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또 건짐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도 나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있는 이 바울과 실라를 생각해 보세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고 발에는 무거운 착고가 매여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늘 평안했습니다. 하늘을 소망했습니다. 그러자 착고가 풀어지고 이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보게 되었고 또 그곳에서 옥문을 지키는 이 간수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여 그들로 하여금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는 환난 중에 하나님께 큰 도움을 받고 감사는 나에게 피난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고백으로 신비한 기적을 체험한 믿음의 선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기근 때 살아남은 사르밧 과부의 눈물겨운 감사가 있습니다. 문둥병에 걸렸다가 고침을 받은 나아만 장군의 감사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의 뜨거운 풀무불 용광로 앞에서도 고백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의 고백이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가 있습니다. 나병에서 고침을 받은 사마리아인의 감사가 있고 손양원 목사님의 9가지 감사도 있다는 거죠. 시편 136편 1절부터 26절 오늘 주무시기 전에 묵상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감사하는 감사장이 시편 163편이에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절로 시작해서 26절 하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짧으니까 한번 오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분도 안 걸릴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것이 부패한 인간의 특징이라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나의 삶 속에서 행하신 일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힘주어 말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철학자인 볼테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하지도 않고 권태로운 인간이 되는 비결은 무엇이든 마구 떠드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삶에서 반드시 감사를 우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아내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사람은 구실과 변명을 찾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립시다. 나의 마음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웁시다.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하려고 하면 감사할 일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나에게 없는 것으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나에게 남아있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 무엇입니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거죠. 추수감사절을 통하여 나의 이 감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를 통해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또 감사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